드라마 손해보기싫어서 구화 내용들이 공개가 되었는데요. 공개된 내용에서 김지욱이 복규현의 이복동생이라는 게 밝혀졌고, 그렇게 복규현은 김지욱이라는 사람 자체가 마음에 들긴 하지만 자신의 회사에 의도적으로 접근한 것 같아 배신감을 느꼈고, 결국 루시퍼와 복규현의 사이에 벽이라는 게 생기게 되었죠. 문제는 그렇게 되면서 복규현이 자연이와 이어질 뻔했지만 자신의 나쁜 모습들을 보여주며 우리는 이어질 수 없는 사이였고, 남자연과 복규현이 만남을 시작하기 도전에 헤어지는 모습이 나왔지만 규현의 마음속에는 자연이밖에 생각나지 않았고, 그렇게 늦은 밤 저녁에 자연이를 보고 싶다는 마음에 자연이의 집까지 찾아오는 모습들을 볼 수 있었는데요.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그날 왜 이상한 사람처럼 복규현을 대했는지, 손혜영이 복규현한테 어떠한 일들이 과거에 있었는지 설명을 할 것인데, 아마 살인자는 자연이의 과거 아빠라고 볼 수가 있으며, 하지만 아빠는 자연이의 엄마를 항상 폭행하던 학대범이었고, 그렇게 계속된 폭행으로 자연이의 엄마가 죽음으로 이르게 되었고, 결국 살인죄가 인정이 되며 감옥에서 징역을 살게 된 것이죠. 하지만 이번에 다시 찾아온 이유는 내가 자연이의 아빠니까 아빠로서 딸을 찾아오는 게 당연한 거 아니냐는 더러운 생각으로 그렇게 자연이를 보기 위해서 이곳으로 찾아오게 된 것 같고, 하지만 자연이가 언제 어디서 위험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복규현은 항상 자연이의 옆을 지켜주기 위해 껌딱지 같이 붙어 다닐 것 같고, 그리고 살인범이 접근금지 명령을 어기고 딸 자연이를 보러 왔던 상황들을 역으로 이용해 변호사까지 전부 지원을 해주게 되면서 살인범을 다시 감옥에 집어넣는 모습들을 보여줄 것 같네요. 이렇게 저는 나쁜 남자 복규현이 이번 일을 해결해줄 유일한 열쇠라고 보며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